우즈베키스탄에서 온 다문화 가정 시디크바세 바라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차별 없는 세상, 잘 어울려 사는 세상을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안성에서 삼십 년째 축산을 영위하고 있는 최명기라고 합니다. 농촌에서도 열심히 하고 노력하면은 잘 살 수 있다는 그런 사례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정책적으로 축산이 믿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원에 사는 아주대학교 학생 임정민입니다. 요즘에는 저같이 취업이 안 돼서 졸업을 미루고 있는 학생들이 매우 많습니다. 학점이나 영어 성적, 그리고 다양한 경력들까지 취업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준비했지만 정작 좋은 일자리는 나타나질 않습니다. 학자금 대출이나 나아갈 돈은 많은데 어, 언제까지만 졸업을 미룰지는 저희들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어서 빨리 좋은 일자리가 많아져서 저희들 같은 걱정한 사람들이 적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알바도 되게 쉽지 않더라고요. 뭐 한숨밖에 안 나오고요.
예, 평택 송탄 삼천여 개 시장 상인을 대표하는 연합회장 이광재입니다. 요즘 시장 경제는 말이 아닙니다. 대형마트 에스에스엠에 치여 너무 힘이 듭니다. 전통시장과 중소상인 생활고를 생각하시어 정책을 펼쳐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지방선거가 유월 달에 있잖아요.
네.
어, 우리 노인들이 자꾸 이제 늘어만 가고 노인 인구가 늘어가고 그러는데, 예, 경제를 잘 살려서 또 우리 노인들의 복지를 위해서 많이 지원해주고 많이 지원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도지사를 뽑았으면 좋겠어요.
네, 물가가 너무 올라서 장보기 겁나요. 물가 좀 잡아주세요.
이십 년 가까이 남편과 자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개업한 이래로 장사가 이렇게 너무 안 되고 있는데요. 지금 같이 일하시던 분들도 다 내보내고 지금 남편과 둘이 하고 있는 시점이에요. 앞으로 장사가 더 잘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처럼 몸이 불편한 사람들은 먹고 살기가 참 힘들어요. 몸이 좀 불편한 것 뿐인데도 괜히 차별하고 난리여서 서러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장애인 복지 확실히 챙겨주세요.
경기도 이천에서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전상호입니다. 원자재 가격은 뛰지, 납품 단가나 매출은 제자리 걸음이지, 사업을 그만둘 수도 없고 막막하네요. 도와주는 행정을 좀 펼쳐주세요.
경제가 어려워서 하는 손님도 없고 경제가 풀려서 우리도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정류장에 택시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성남에 사는 김영환이라 합니다. 제가 하는 일은 환경업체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모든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부정부패 없는 경기도를 만들어 주십시오.
고향에 있는 회사에 다니는 변상우입니다. 출퇴근 전쟁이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 월급에서 생활비, 교육비를 빼면 승용차를 가지고 다니기가 정말 무섭습니다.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교통 개선 대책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정책적 지원이 산업의 발전에 비하여 아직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문화의 경기도, 예술의 경기도를 위하여 더 많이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